상대팀 승률 육십 퍼센트 이상 세 명? 하지만 우리 팀에 누가 있지?
바로 육연패 개인팟이 있지.
너 그 아이디 육연패냐?
형 이거 형이랑 마지막으로 듀오하고 안 돌렸어.
야, 육연패니?
<laughs>
크리스마스 때 개인팟이랑 여덟 시간 합방하라고요? 인팟이는 무슨 뭔 잘못이야.
이럴 수가. 근데 나 크리스마스 때 시간 비긴 해. 일단
아니야 인파사 포기하지 마 형도.
방송할 예정.
아니야 포기하지 마 인파사.
해. 하, 하지 말래요.
인파사 형이야. 얼만데?
삼만 원.
미션이야?
어. 잠깐만.
어 미션 다시 들어갔다. 아 수락을 안 했구나 내가 아까. 아 감사합니다. 날! 개인팟! 너 이 녀석!
형, 나
얼마나 성장해버린 거야?
좀 쉽네, 여기는.
와 마스터 백 점! 개인팟! 형 진짜 구하러 와준 거야?
<laughs> 형, 나, 나 자객 아니야. 나 형 편이야.
아, 나 아니지?
나 형 유튜브 구독도 했다고.
일 승 구 패, 일 승 구 패 그거 다 그 퍼킹 미드랑 미드 정글 때문이지?
<laughs> 그럼 컨셉이지, 형. 해. 형, 나, 아, 아니다, 아니다.
응, 왜, 왜?
형, 그 마이크 끄고 해도 그건가? 영향이 가나?
인파사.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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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파사, 아, 저, 아니, 너 정신 차려. 그 유혹에 당하면 안 돼. 아, 아,
무슨 말이야 인파사 지금. 난 형이, 난 형이 네가 무슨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.
아,
이기면 형이 삼만 원을 쏠게.
어? 오케이, 그러면은 또 말이 달라지지.
농담이야.
어이?
개인팟 이 녀석 이렇게나 성장해버렸다고? 개인팟! 그 남자는 개...
아! 형, 이 정도 해야지. 이 정도 해야 올라갈 수 있어.
오 개인팟 나 카리스마 있어.
더 올라가야 돼, 우리.
오!
형, 근데 올라갔다, 사일러스.
오케이.
피 없긴 해.
야 마스터 서포트는 다르는. 야. 어 텔 뭐야? 오 나이스 게 아 nice nice nice.
아, 됐다.
리신 노플 리신 노플.
어차피 풀 했어.
Good good.
해. 마이크 키고 하라고요? 아, 그건데 그거
아 상관 상관 상관. 인파사 해.
그렇다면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!
그거 방면으로 설. Nice nice nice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! 오케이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이제 저도 여한이 없다.
뭐 이 새끼야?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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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아, 존나 세네.
<laughs>
야, 왜 이렇게 세냐 얘? 방면으로 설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!
Top에 또 오나?
오케이, 아싸리 bottom.
형, 그 버티기만 해.
Nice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개버스판이다.
에.
음. 좋아, 헤카리마. 이것이 인생이야. 텔 혹시 보이면 말해줘.
오케이. Bottom 테 bottom.
아! Nice.
잡을만해. 천천히 천천히 하면. 어, nice. 됐다.
Nice!
와, 형!
Easy kill까지!
Nice.
하하!
봇 같이 밀고 다시 형 top으로. 오케이. <laughs>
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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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
Oh my god.
우! 우! 우!
<laughs> 어, 잡나?
차!
Nice!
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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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 형 각성했구나.
좋았다. <clears throat> 리신의 잘못은 딱 하나야. top을 팠다는 거? Wow! 슈퍼스, 야, 근데 거기, 거기 얘 갈 수도 있다. 거기 갈 텐데? 오케이. 아, 이 개인팟.
형 <clears throat> nice!
너 누구야?
나 좀 많이 성장하긴 했나봐. 나도 모르는 새에.
아이고, 이거. 나중에 그거 한번 해줘. 내 몸에서 나가 서포터 선수.
아, 개포트. 아, 에포트 선수.
너가 좋아하는 선, 그 서포 선수가 있을 거 아니야.
나는 에포트 선수 좋아하지. 어?
그러니까 내 몸에서 나가 에포트 한번 해줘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야? 왜 일로 와?
아, 나, 나, 나 피가 없어. Nice.
오케이.
내 몸에서 나가 에포트! 에.
승격전 사십삼 번의 경험치인가 이게?
<laughs>
와, 괴물이, 너 진짜 괴물이 돼 있구나.
조금, 조금 성장했어.
와, 승격전 사십삼 번을 그 하면서 넌 어느샌가 괴물이 돼 있던 거야?
아, 내 몸속에 다른 누군가가 안착해 있는 것 같아. 아, 근데, 아, 근데 나, 나도, 나는 몰랐는데 여기 게임을 하니까 좀 느껴지긴 하네, 그게.
아, 이지 게임이야?
어, 좀 쉽네, 여기.
오, shit.
에.
아, 아, 이거는 뭐 거의 다 끝난 거기 때문에 또 이제 하지 않을게요.
이거 뭐야, 이거 오픈인가?
거의 오픈이지 뭐. 전이 상실이지.
일단 억제기까지만 까고 그 top으로 가자.
오케이.
에? 어 뭐야? 아이고.
아, 퍼포먼스. 이 녀석 위트까지 장착해버린 거야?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아, 야래 야래.
<laughs>
<laughs> 너무 재밌어. <laughs> 롤 너무 재밌어. 맞아, 노잼이라기에는 제가 억울하게 진 게 너무 많아. 저는 노잼이라기에는 너무 많은 많이 졌어 진짜.
카이사가 안 하네.
시청자 여러분들 불쌍하게 보더라야.
<laughs>
아, 케이디 좀만 더 세탁하고 싶은데 안 되나?
케이디에이? 아, 나 그랩 오 초.
야, 뽑기 뽑기. 우와! 우와!
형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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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나이스 샷!
나이스!
이파사, 우린 아직 배가 고파.
오 뭐야? 오!
나이스 샷!
어, 네 개 받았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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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 진짜 오랜만에 받아본다. 아, 내가 이렇게 잘했나?
아, 근데 아까 아까 승리시 십만 원 있었는데 씨발 그거 내가 수락을 안 했네.
개기듀오 승률 많이 좋아졌나요?
아니요, 저희 개개듀오 승률 이 승 십 패예요 지금.